엄마가 좋아, 아빠가 좋아? 엄마? <laughs> 그럼 엄마랑 잘 거야, 아빠랑 잘 거야, 테니? 코 누구랑 잘 거야? 엄마? <laughs> 그럼 엄마랑 놀 거야, 아빠랑 놀 거야? 그것도 엄마? 다 엄마야? 그럼 아빠랑 뭐해? 뽀는 누구한테 줄 거야? 엄마한테 뽀 할 거야? 아빠한테 뽀 할 거야? 엄마? <laughs> 그럼 아빠는 어떡해? 아빠는 울잖아. 아빠 잉잉 하면 어떡해? 아빠 뽀 해줄 거야? 코 팔 거야? 왜 코 파, 테니? 코 있어, 테니? 코 있어? 코가 있어? 엄마 코 빼줄까? 코 빼줄까? 코 어디 있어?